안녕하세요, 욱TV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아바타 천장 마법사 뽑기를 진행하던 도중에 4번 만에 아바타를 뽑았는데요. 그 아바타 영웅이 이제 전투방패 아바타 영웅을 뽑았어요. 그래가지고 지팡이에서 전투방패로 지금 다시 육성을 시작한 지 이틀차가 됩니다. 지금 이틀차 만에 50레벨까지 올라왔고요. 지금 절규하는 자의 사막 이 레벨들이 62렙, 63렙 지금 몬스터를 잡고 있는데도 되게 안정적이게, 물약은 물론 조금 먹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안정적이게 지금 잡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로드나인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뭘 선택해야 될지 잘 모르겠잖아요. 어떻게 보면 직업을 선택해야 되는데 직업 클래스가 너무 많고 맨손, 검과 방패, 전투봉, 전투방패, 대검, 지팡이, 단검, 활, 석궁 이렇게 지금 총 9클래스가 있습니다. 이 9클래스 중에 저는 초반에 조금 지팡이, 활, 석궁 약간 원거리 쪽으로 좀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쇼케이스 때 그 개발자분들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근거리를 하다가도 원거리가 필요한 순간이 온다. 그러면은 원거리를 먼저 하면은 그런 순간이 안 오지 않을까 싶어서 저도 지팡이를 제일 먼저 키웠었고요. 지팡이를 53렙까지 키우다가 이제 아바타 천장을 전투방패로 뽑아서 지금 전투방패를 키우고 있는데 지금 이틀 조금 안 돼서 50레벨까지 키우는데 진짜 되게 얼마 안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키우다 보니까는 전투방패로 보스를 먹으러 가면 되게 힘들어요. 이게 치다가도 계속 삥삥 돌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개발자분이 하셨던 말씀이 이제 근거리 하다가도 원거리가 필요한 순간이 온다는 게 이제 약간 이런 순간도 하나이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전투방패로 일단 사냥 위주로 돌려놓고 이제 바로 클래스를 지팡이로 바꿔가지고 이제 보스를 잡고 지금 이렇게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원거리 직업을 추천드리고요. 원거리 직업을 꾸준히 밀다 보면은 이렇게 저처럼 메인캐 5장 여기 보면은 무기 mastery 레벨 60 달성, 그러니까 60레벨을 달성을 해야 이 퀘스트가 열려요. 그래가지고 되게 시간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그때 근거리를 이렇게 키워도 충분히 나쁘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좀 약간 소소한 팁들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여기 상점에 보시면은 여기 소모품에 운명의 장신구 재련석, 지금 여기 보면은 80다이아밖에 안 하죠. 근데 거래소에 가시면은 운명의 장신구 재련석이 379다이아가 합니다. 이거 하나에. 저도 처음에 모르고 이걸 살려고 했었다가 상점에 가면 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서버는 어떻게 시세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굳이 비싸면은 저거 사실 필요 없이 여기 소모품에서 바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스, 이제 보스 체크를 어떻게 하냐 이제 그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보스 일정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등장 시간이 나와 있어요. 2시간, 이거 금방금방 이렇게 뜨는 보스들도 있고요. 보시면 4시간, 6시간, 8시간 이렇게 특정 날짜에 나오는 이런 보스들도 있고, 근데 이 베나투스랑 이 비오렌트 이 2시간마다 한 번씩 뜨는 요런 보스들은 좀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확인을 하냐, 처음에 들어오면은 이 시간을 잘 모르잖아요. 채팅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빨간 색깔 확성기 버튼 있죠. 이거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있으면은 요렇게 이렇게 뜹니다. 베나투스 보스가 오염된 분지 지역에 등장했습니다. 아니면은 비오렌트 보스가 초승달 호수 지역에 등장했습니다. 이 친절하게 이거 맵까지 알려줘요. 그러니까 이거를 미니맵에 들어가 보시면은 초승달 호수, 이 지금 비오렌트가 여기 있죠? 이 꿈틀거리는 어둠, 이 약간 초록빛 나는 이 포탈을 이용하시면은 순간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순간이동을 누르면은 이 지역으로 바로 이동하시겠습니까? 이걸 확인을 누르시고요. 그럼 이게 이동을 하면은 이 비오렌트를 더블 클릭하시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가요. 그리고 이제 전투를 시작하면은 이렇게 사람을 가끔씩 이렇게 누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제 그거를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주변 대상 이거 스캔 키신 다음에 설정 들어가셔서 자동 스캔 이거 키고 몬스터 스캔 켠 다음에 정예 몬스터나 보스 몬스터 이거 두 개만 체크해 놓으시고 이거 플레이어 스캔 끄시기, 끄기 누르면은 이제 이걸 이제 이 보스를 클릭하면은 이제 보스를 클릭하고 자동 전투를 클릭하면 얘가 이제 보스를 자동적으로 때려요. 그러면은 다른 플레이어를 때릴 필요도 없이 이제 얘가 보스만 때립니다. 이거는 알아두시면 되게 유용하게 쓰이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던전, 이 던전 같은 경우도 어둠의 숲 이거 1시간, 조각의 숲 1시간, 검은 실험실, 이게 지금 드랍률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1시간씩 계속 돌려봤는데 이 갑옷이 생각보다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방금 채팅창을 보니까 이게 조금 상향을 먹었는지 잘 나온다고 서버 채팅창에 막 올라오긴 하던데 아직 제가 해보진 않아서 나중에 실험을 한번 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둠의 숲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장신구 강화석, 영웅, 희귀, 55층 이게 55레벨, 58레벨, 3층까지만 가도 충분히 이 장신구 강화석을 노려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매일 오전 4시에 초기화 되니까 이 어둠의 숲이랑 조각의 숲 이렇게 두 가지는 꼭 챙겨주시는 걸 저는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보스 말했는데 이 보스를 잡으면은 업적을 완료할 수가 있어요. 이 업적 보시면은 베나투스 처치 기여 1회, 이게 반복이잖아요. 이게 한번 잡고 완료한 다음에 또 한번 잡아도 이게 다시 돌아와요. 여기 안에서는 이 시간의 조각, 이게 랜덤으로 나오는데 시간의 조각도 나오고 이 숙련 어빌리티 승급서, 이 전문가 승급서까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꼭 보스를 잡으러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혼문 배양상자, 그 다음에 장신구 강화석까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꼭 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스를 잡으러 갔다가 이렇게 보면은 보스에서 떨어지는 템들이 이거 되게 조금 좋아요. 이렇게 무기 같은 걸 먹으면은 한 번에 바로 신분 상승을 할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베나투스를 잡다가 아자미산의 허리띠를 먹었는데 이게 지금 한 25,000 다이아에, 저희 섭 기준 25,000 다이아에 팔렸어요. 팔려가지고 제가 영웅 청장 이거를 도전을 하다가 지금 전투방패 영웅 1tier를 먹어서 이 전투방패로 지금 육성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보스템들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보스를 챙길 수 있다면은 챙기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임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웬만하면은 한 번에 몰아서 이렇게 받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울란 지역에서 제가 우호증서를 받고 싶다, 아니면은 황혼의 구릉지에서 우호증서를 받아야 되겠다. 이게 조금 우호증서나 모험의 징표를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근데 모험의 징표보다는 우호증서를 먼저 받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우호의 증서를 이렇게 받고 임무 갱신을 누르면은 이게 다시 리셋이 돼요. 그래서 우호증서를 지금 황혼의 구릉지 안에서 몰아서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걸 받아가지고 한 번에 임무를 완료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주간 임무 같은 경우에도 조금 하기 힘든 거보다는 좀 이 기간 안에 할 수 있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저는 웬만하면은 길드 기부하는 거랑 1일 임무는 어차피 매일 해야 되니까 이 1일 임무에서 얻는 이 우호 증서 이렇게 총 이렇게 3개를 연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굳이 저처럼 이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나는 아바타를 조금 자주 뽑는다 하면은 아바타를 선택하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희귀장비를 자주 분해하신다 하면은 희귀장비 이거 아이템 분해 이걸 받으셔서 하셔도 되고, 일단 매일 이것도 주마다 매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브 퀘스트 있잖아요. 이런 서브 퀘스트들은 무조건 저는 다 하셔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서브 퀘스트 안에서도 이 서브 퀘스트를 깨면은 이 시간의 조각이랑 탈 것 부품, 시간의 조각, 탈 것 부품 이런 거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해주시는 거를 권장드리고요. 메인 퀘스트를 같이 밀 때 그 메인 퀘스트에 떠있는 이 서브 퀘스트를 같이 받아가지고 메인 퀘스트도 하면서 이 서브 퀘스트 이 임무도 같이 완료할 수 있는 방향으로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